안녕하세요. 소피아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프링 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앞뒤를 잡고 있다가 살짝 놓으면 뱀이 앞으로 나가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준비물로는 A4 용지 2장, 풀, 가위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A4 용지를 길게 반을 접어주세요. 펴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위아래를 접어주세요. 다시 한번 중심선에 맞춰 위아래 또 반 접어주세요. 펼쳐서 이 선대로 잘라주세요. 전부 8개 8등분을 잘 해서 잘라주면 됩니다. 잠시 멈추고 두 장 모두 선을 따라 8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다 접으셨나요? 그러면 색깔 두 가지 색깔을 먼저 꺼내고 끝부분 풀 붙인 다음 풀을 바른 다음 기역자로 직각이 되게 붙여주세요. 다음 아래에 있는 종이를 위로 직각이 되게 붙이고 또 다른 색깔로 직각이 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 끝까지 접어주세요.
다음으로 이 끝부분에 풀을 칠하고 다른 종이를 이어주세요. 또 다른 색깔도 끝부분 풀을 칠하고 색을 이어주세요. 이은 것을 다시 교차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나머지 장을 8장을 모두 교차해서 접어주세요. 다 접으셨나요? 이제 끝부분은 여기 잘라주시고 다른 한쪽은 길게 남겨주세요. 그리고 자른 부분에 풀을 칠해서 붙여주시고 긴 쪽은 그냥 두세요. 다음 얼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프링 뱀이 완성됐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